12일 아침입니다. 현재 시간 0-30분. 한 대만 이제 옥수수 3위 때 옥수수 장착해 놓고 잠자고 나오니까 옥수수를 잔뜩 씹어놨네요. 뭐 살치인지 뭔지. 결국은 뭐 한 40시간 동안 입질 한 번에 어젯밤에 살치 한 마리, 살치가 아니고 저 눈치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. 그러고는 입질을 한 번을 못 받았습니다. 운치기삼이라고 그러죠, 낚시는. 이게 운이 뭐냐면은 결국은 그 포인트, 자리를 얘기하는 겁니다. 일단 낚시는 자리입니다. 포인트. 일단 포인트를 붕어가 다닐 수 있는, 많이 다닐 수 있는, 큰 고개 다닐 수 있는 포인트에 앉아서 낚시를 하는 게 최고의 1번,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기술입니다. 이제 떡밥 운용을 어떻게 한다던가, 미끼 운용을 어떻게 한다던가, 순간순간 붕어를 어떻게 끌어낼 수 있는 그런 또 기술이 또 필요합니다. 사실은. 그래서 운이라는 건 자리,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뭐 여기는 전체 카톡도 없고 그래서 어떤 분이 어떻게 40 몇 센치를 잡았는지 아직 모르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뭐 이거 150명 중에 어떻게 <laughs> 1등을 하겠습니까? 제가 신도 아니고 신 같으면 혹시 모르지만, 그래서 즐기는 마음으로 와서 즐기고 갑니다. 밤새도록 자기 전까지 빗소리 들으면서 행복한 2박이었습니다. 아무쪼록 여행붕어 큰 발전이 있기를 기대하면서 조사님 여러분 가정에도 항상 행복하고 행운만 가득한 가정이 되시기를 바라봅니다. 이따가 8시 반에 시상식이 또 있으니까 오늘은 똥손 아닌 금손으로 한번 참석 한번 해볼 작정입니다. 감사합니다. 작년 납회 때보다는 도시락이 아주 좋습니다. 맛도 있고 먹을만 합니다. 이 정도면 뭐 기내식 정도 되네요. 어우, 따봉.
그 다음에 어설포 이런 받침틀은 가지고 계시고,
이제 1차 본인 추첨해서 저는 포도 가방 하나 했습니다.
그거는 조금 이따 상품을 좀 사진을 이제 대표님들하고 찍어야 되니까 그런 것만 가지고 계시고 나머지는 반납을 하세요.
이제 막바지에 달리고 있습니다.
자, 그러면 야, 그 가지고 계신 분들이 반짝반짝 빛나요.
사자가 안 나왔기 때문에 1등 큰 상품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.
반짝반짝 반짝반짝. 야, 자, 여기서 탈락자가 있습니다. 자, 탈락자는 저기서 우성이, 저놈은 자주 안 왔어요. 오늘 탈락.
무조건 탈락. 쟤는 죽어도 주지 마.
워낙 이 회장께서 탈락을 좋아합니다.
저거는 좀 이따 사태에서 상품 뽑아갖고 줄 거예요, 사람.
탈락!
다른 분.
탈락.
요거 뽑았어요, 요거 했을 거. 탈락. 울라고 그러지 마, 자식아. 농담이야. 그러니까 자주 다니고.
농담이랍니다.
자, 그리고 저, 회장님들 여기 이거.
아, 행사가 마무리가 됐네요. 아, 여행붕어, 저 회장님을 비롯한 임원진 여러분들 너무 수고가 많으셨습니다. 무탈하게 행사가 마무리된 데 대해서, 예, 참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. 모든 여행붕어 회원님 여러분 가정에 행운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하면서 저도 보조가방 하나 타고 집에 고고!